반갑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도 많이들 아시겠지만 하이닉스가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을 완전히 추월할 걸로 보입니다. 매출은 한참 떨어지지만은 영업이익 면에서 크게 앞설 걸로 보이는데요. 어제 간밤에 ASML의 실적에 의해서 이렇게 주가가 빠졌죠. ASML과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지금 크게 빠진 상황이고요. 나머지는 그나마 너무 크게 무너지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ASML은 마이너스 16%, 그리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는 마이너스 10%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공포 분위기가 조성될수록 앞으로 이 반도체 산업의 전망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대처해야 될 텐데요. 하이닉스, 삼성전자의 운명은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런지, 우리들의 국민주인 삼성전자의 주가는 또 어떻게 될런지 정확하게 파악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은 삼성전자가 최근에 좀 반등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 상승분이 반납되면서 dead cat bounce 모양이 나왔는데요. 보시다시피 이제 기 모양이고 이제 고양이 얼굴 모양이 나오죠. Dead cat bounce 모양이 나와서 좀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림은 살짝 농담이었습니다. 여하튼 이렇게 dead cat bounce가 나오면은 매물대도 많이 쌓이고요. 또 여기서 지지선을 한 번 더 터치하는 거기 때문에 패닉 셀이 나올 수도 있고 공포장 분위기에 의해서 우선 차익 실현을 하고 앞으로 좀 지켜보자는 그런 심리도 작용을 할 거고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잘 지켜지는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런데 내부적인 요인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좋지는 않습니다. 내부적 요인은 다들 아시겠지만은 HBM 쪽에서 지금 엔비디아의 12단 제품이 지금 불발됐다는 기사가 나왔죠. 보시다시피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HBM3E 5세대 퀄 테스트가 사실상 불발 수준으로 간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반전을 일으키려면은 HBM4 시장을 노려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은 삼성전자는 이미 HBM3E hybrid bonding 기술이 지금 하이닉스에 비해서 많이 딸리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NCF라는 필름이 12단으로 적층하면서 수율이 그렇게 좋지 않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수율이 거의 30에서 40% 사이로 나온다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공급에 차질도 생길 뿐더러 마진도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발열 문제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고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올해 안에는 불발되지 않을까 계속해서 말씀드렸었는데 내년에 퀄 테스트가 된다고 해도 많이 늦은 상황이죠. 마이크론이 이미 치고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많이 늦은 상황이기 때문에 HBM4 시장을 노려야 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점 때문에 삼성전자 투자는 HBM3E 12단 제품이 공급 계약이 체결되는지 보시고 나서 투자하시더라도 늦지 않다고 계속 말씀드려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삼성전자가 하이닉스보다 얼마나 지금 뒤처졌는지, 영업이익 면에서 얼마나 차이가 날지 이런 부분들 좀 디테일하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사부터 확인해 보시면은 SK하이닉스가 AI 수요 폭발로 인해서 HBM이 지금 내년 생산 물량까지 모두 매진됐다고 하죠.
제가 추측하기로는 HBM3E 8단 제품이 내년까지 모두 매진된 걸로 보이고, 이번에 12단이 9월부터 납품되기 시작하는데 그 물량도 사실 매진이 됐을 거라고 보이고, 그 물량은 아무래도 이제 엔비디아의 H200과 블랙웰 제품에 탑재될 텐데, 얼마 전에 엔비디아에서 밝히기를 블랙웰 제품과 H200도 모두 매진됐다라고 했습니다. 그런 걸 감안한다면은 HBM3E 12단 제품도 다 매진될 걸로 예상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 그래프를 한번 확인해 보신다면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같이 산출된 수출입 데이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이닉스의 비중이 훨씬 높을 걸로 보입니다. 일단은 메모리 반도체 파이프라인이 지금 월별로 되어 있는데 9월달이 여기 마지막입니다. 9월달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것이 보이고 9월달에 급증한 것이 확인되죠. 그리고 이어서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D램 같은 경우도 하이닉스, 삼성전자 판매량이 점점 늘어났지만은 ASP가 좀 줄었죠. 꺾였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8월부터 D램 가격은 꺾였고요. 낸드 가격은 9월에 꺾였습니다. 그러니까 레거시 쪽에서 꺾였다는 것인데, 그러니까 평균적인 단가가 레거시 쪽 DDR4라든지 낸드 플래시, multiple single 쪽에서 지금 가격이 꺾여서 내려가고 있는데, 이를 그나마 좀 지켜주는 것이 낸드 같은 경우는 QLC 제품에서 QLC에 quadruple의 이니셜인 Q가 들어가서 QLC죠. 그 제품의 가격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나머지 가격이 떨어지고 있어서 9월달 ASP가 떨어졌습니다. DDR 같은 경우는 DDR4 이하에서 지금 가격이 꺾였고 DDR5 같은 경우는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 점들을 감안해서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D램 모듈 같은 경우도 보시다시피 지금 9월달에 최고치 달성을 했죠, 수출액. 그런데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의 점유율이 글로벌 점유율이 50%가 넘는 만큼 아무래도 보시다시피 삼성전자가 지금 다른 제품들에서 죽을 쓰고 있는데 이 낸드 쪽에는 점유율을 굳건히 하고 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수출액 규모가 1분기, 2분기는 잘 나왔죠. 그런데 3분기에는 이렇게 뚝 떨어졌죠. 이렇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이번에 컨센보다 하회하는 영업이익이 나왔는 걸로 보입니다. 낸드 쪽에서 그나마 잘하고 있는데 낸드 쪽에 단가도 떨어지고 낸드 쪽 3분기 수출액도 줄어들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실적이 그렇게 형편없게 나온 것이죠. 그 다음 이어서 시스템 반도체 쪽에서 수출액을 보시면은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제 하이닉스가 더 삼성전자보다 시스템 반도체 쪽에서 매출액 규모가 더 큽니다. 보시다시피 시스템 반도체의 수요도 우상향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지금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수출입 데이터를 확인하면서 이 반도체 제품들의 수출 현황을 한번 되짚어 봤는데요. 역시나 이제 우상향하는 움직임인데 거기서 삼성전자가 가장 잘하는 낸드 쪽에서만 그나마 선방해주고 있었는데 3분기에 수출액이 줄어들면서 나머지 부분에서 하이닉스가 비중이 높은데 우상향하고 있는 움직임이 계속해서 깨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하이닉스의 실적이 앞으로 3분기에도 잘 나올 것이고 4분기에도 잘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또한 아까 보셨다시피 HBM3E 12단까지 지금 내년까지 다 완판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3분기에 실적 굉장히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걸로 보이고요.
그런 사안들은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추려가지고 실적이 얼마나 나올지 한번 보게 되면 일단 삼성전자부터 일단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컨센 자체로는 매출액 80조 9천억, 그리고 영업이익에서는 10조 7천억 정도가 나왔습니다. 컨센 자체로는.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번에 잠정 실적을 발표한 것을 보게 되면 영업이익이 9조 1천억이 나왔습니다. 그에 비해서 하이닉스의 실적을 한번 보게 되면은 일단 24년 2분기에 16조 4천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5조 4천억 600억이 나왔습니다. 영업이익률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계산을 해보게 되면요. 억 단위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거의 영업이익률이 33% 나왔죠. 그리고 이어서 3분기에는 또 컨센이 얼마 정도 나올지 지금 증권사 3사가 발표한 컨센을 보게 되면 매출액 18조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 그리고 영업이익이 6조 7,600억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컨센보다 훨씬 상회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얼마나 상회할지 얼마나 나올지 한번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일단 7, 8, 9월 달까지 HBM3E 12단과 8단이 거의 완판되었다라고 보고, 그렇다면 매출액 증대가 거의 20-30% 일어나지 않을까 해서 좀 계산을 해보게 되면 16조 4232억에서 곱하기 매출액 25% 상승한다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2조 5290억이 나옵니다. 여기서 영업이익률 35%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7조 1800억이 나오죠. 네, 맞습니다. 이번 3분기에는 일단은 삼성전자를 아직까지는 좀 넘지 못할 것 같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4분기까지 해서 좀 넘지 않을까 생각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영업이익률 상승폭도 거의 35%로 계산을 해서 계산을 해보게 되면 1.35를 곱하면 되죠. 그러면 9조 7천억 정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매 분기마다 하이닉스의 증가폭은 늘어나는데, 삼성전자는 지금 HBM 공급도 못할 뿐더러 레거시 제품군들이 지금 단가가 내려가고 있는 상황에서 4분기도 지금 쉽지 않다는 걸 감안한다면은 이렇게 지금 영업이익이 4분기에 하이닉스가 삼성전자를 뛰어넘게 되는 순간이 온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결국 이렇게 결론을 내본다면은 지금 하이닉스는 시가총액이 지금 139조 정도 됩니다. 그런데 삼성전자는 380조죠. 갈수록 하이닉스는 시총이 낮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삼성전자는 높기 때문에 시총이 높아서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삼성전자 대표 국민주인 만큼 그렇게 시총이 무너질 만큼 내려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도 이제 삼성전자의 시총이 아직까지 좀 더 내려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만큼 하이닉스 내년에는 시총 200조를 넘지 않을까 이렇게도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겠다는 결론을 좀 내봤습니다. 이렇게 지금 마진을 하이닉스가 삼성전자를 넘을 수도 있는 시점에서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빠진다고 해서 같이 빠질 만큼 어떤 가격적인 메리트가 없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 그에 대한 답안이 좀 되었지 않나 하는 영상을 좀 촬영해 봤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이렇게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보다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